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S4L을 이용해서 인체 감지 환풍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쓸 거는 저희 이제 DC 모터라고 불리는데요. DC 모터가 일반적으로 저희 이제 문방구라던가 다른 마트에서 흔히 쉽게 살 수 있는 모터입니다. 이 모터는 저렴하게는 한 1,000원짜리부터 있고요. 저희 RC카 이런 거에 잘 들어가죠. 근데 이런 모터들은 소비하는 전력이 아주 좀 큽니다. 그래서 아두이노에 그냥 바로 연결해서는 작동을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걸 돌릴 만큼의 어떤 전류를 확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다가 그 모터에다가 모터 드라이버라는 걸 별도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DC 모터는 그 모터 드라이버가 이쪽에 칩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모터를 다룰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류도 저전류 모터라서 아두이노 보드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DC 모터 같은 경우에는 전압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얘가 이 극성을 바꿔주면 회전하는 방향이 단순히 이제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전기를 이렇게 전기 넣어준 걸 반대로 끼우면 뒤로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근데 저희가 선을 계속 떼었다 뺐다 하면서 바꿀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모터 드라이버의 역할 중에 또 다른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모터가 돌아가는 방향을 쉽게 바꿔줄 수 있다라는 것도 되겠습니다. 자, DC 모터 한번 연결해 볼게요. DC 모터의 앞면에 보면 핀이 4개가 있는데요. 위에서부터 보면 GND, VCC, in A, in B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A와 B의 값을 이용해서 모터의 회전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회로로 점퍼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연결할게요. 자, 꽂았습니다. 고정을 좀 시켜 놓고요. 자, GND는 어디에도 연결해도 되지만 13번에 있는 G에다가 꽂겠습니다. 그 다음 VCC는 13의 V, In A는 13번의 S. 이렇게만 했는데도 벌써 모터가 작동을 하고 있네요. 자, in B는 12번의 S에 가겠습니다. 두 개를 다 꽂으니까 오히려 작동을 멈추게 됐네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희가 화면상에 좀 얘가 보이기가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조립 블럭을 좀 써서 좀 화면에 잘 보이도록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자, 블럭 하나만 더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하고 써보겠습니다. 얘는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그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 갈게요. 자, A와 B 핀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두 개의 핀에 전기를 5V를 주냐 주지 않냐에 따라서 동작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In A가 5V가 전압이 들어가고 in B가 0V가 들어가면 얘가 위에서 바라봤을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이 들어가고요. 반대로 A는 꺼지고 B는 켜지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고요. 또는 똑같이 켜지거나 똑같이 꺼지는 경우에는 그냥 정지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아까 전에 제가 하나만 꽂았을 때 작동했던 게 한쪽에만 아까 전에 <laughs> 꺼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었고요. 지금 현재는 두 개 다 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지되어 있는 상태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얘를 가지고 S4A에서 한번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S4A 프로그램을 켜면 켜서 맨 위에 보면 13번 출력 켜짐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 센서를 어디에 연결했냐면, 자, in A는 13번에 들어가 있고요. in B는 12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13번 핀과 12번 핀을 가지고 제어를 해서 모터를 작동하게 되는데요. 13번은 출력을 켜고 12번은 출력을 끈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모터가 지금 팬이 돌아가게 되죠. 자, 반대로 12번에는 출력을 켜고 13번에는 출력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누르면 반대로 돌아가는데 속도가 워낙 빨라서 쉽게 볼 수가 없네요. 제가 손으로 좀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저 안전 프로펠러라서 이렇게 손으로 아이들 손에 닿아도 그렇게 아프진 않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요걸 누르면 오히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얘를 멈출 때는 13번과 12번을 모두 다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꺼지게 되죠. 이거를 저희가 키보드에 숫자 키를 눌러서 한번 제어를 해볼게요. 키보드에 1번 키를 누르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도록 이렇게 놓겠습니다. 제어에 가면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라는 블럭이 있는데 얘를 끌어다 놓고요. 이게 아니라 키보드에 1번 키를 누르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2번 키를 누르면 시계 방향으로, 3번 키를 누르면 멈추도록 이렇게 한번 가겠습니다. 네, 한번 키보드를 눌러보겠습니다. 1번을 누르면 이렇게 1 누를 때 블럭이 살짝 하얀색 이제 테두리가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고요. 2번 누르면 반대로 움직이고 3번 누르면 멈추게 되겠습니다. 네, 쉽죠? 생각보다. 네, 두 개의 디지털 핀을 이용해서 방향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멈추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작동을 시킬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걸 가지고 자동 인체 감지 환풍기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이때 인체를 감지하는 것을 저희가 적외선 장애물 감지 센서를 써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적외선 장애물 감지 센서는 이 앞쪽에 적외선 LED가 두 개 있습니다. 근데 하얀색은 발광부라고 해서요. 이쪽에서 직선으로 적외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적외선이 직선으로 나가게 되고요. 이 검은색 LED는 그 적외선 신호를 감지하는 LED인데요. 가만히 있을 때는 그냥 빛의 직진성 때문에 적외선이 앞으로 직진하지만 손으로 이렇게 장애물을 가리게 되면 이 빛이 손에 맞고 반사가 돼서 되돌아오면서 검은색 LED에서 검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 대략 얘는 한 0cm에서 8cm 정도까지 거리에 장애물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애인데요. 얘를 가지고 한번 인체를 감지해 보겠습니다.
적외선 장애물 센서를 저희가 센서 shield에 연결하는데요. 핀은 3개가 있습니다. VCC와 GND는 전원 공급을, 그리고 아웃풋은 디지털 신호를 빼주는 핀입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자, VCC는 3번에다가 연결했네요. 3번에 V에다가 꽂아주시고요. GND는 3번에 G, 아웃은 3번에 S에다가 꽂겠습니다. 디지털 감지 센서는 이 기판 위에도 출력을 보여주는 게 있는데요. 손으로 제가 가리게 되면 LED는 지금 하나인데 손으로 가리면 LED가 한 개 더 켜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장애물이 있으면 그걸 감지해서 출력이 되는데요. S4A에서도 확인해 볼게요. S4A에 디지털 3이라고 해서 지금 true 값이 있는데요. 장애물이 있게 되면 저 true가 false로 바뀌게 되죠. 네. 항상 true다가 장애물이 만나면 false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이걸 이용해서 저희가 한번 이 사람이 감지가 되면 이 환풍기가 작동을 하고요. 감지되지 않으면 멈추는 그런 기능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 키들은 오른쪽에 놓고요. 자, 녹색 깃발 클릭하면 무한 반복을 하면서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 이라는 블럭을 쓰겠습니다. 자, 만약에 센서 디지털 2가 눌렸는가 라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얘는 눌렸는가가 바로 이 값이 true가 됐는가 라는데요. 얘는 가만히 있을 때 true죠. 그러니까 항상 스위치 2가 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눌려져 있다가 만약에 장애물이 감지가 되면 눌려진 게 해제가 되죠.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했을 때랑 좀 반대로 가고 있는데 그게 사실 이 적외선 장애물 센서의 좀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얘를 그냥 우리가 알기 쉽게 상식적으로 바꿔주자면 연산에 뭐뭐이가 아니다라는 블럭과 같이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첫 번째에 나오는 이 공간에 물체가 감지되었을 때 할 행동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할 때 저희가 13번 핀은 출력을 켜주고 12번은 출력을 꺼주도록 하고요. 그게 아니라면 두 개 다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모터가 돌아가고요. 없으면 꺼지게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환풍기를 이번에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요. 환풍기는 예를 들면 이제 화장실에서 사람이 감지되었을 때만 이렇게 작동하는 환풍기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또는 사람이 사용을 하고 나서 한 5분 정도 동안만 작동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끄는 것도 저희가 응용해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반대로 저희가 이제 여름에 많이 쓰는 선풍기는 작동을 하다가 손이나 사람이 가까이 가게 되면 오히려 안전상 멈춰야 되는 걸 저희가 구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도 한번 응용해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예를 들면 선풍기를 좀 실제처럼 한번 구성을 해 보겠습니다. 선풍기 앞에 센서가 들어가야 하니까요. 저희가 이렇게 한번 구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만약에 감지가 되면, 지금은 <laughs> 감지가 되면 오히려 작동을 하는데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S4A로 와서요. 만약에 이게 눌렸는가 라면, 아까 사람이 만약에 앞에 있으면 출력을 꺼지는 걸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대로만 해도 사실 되는데 아니면은 블럭이 없으니까 그냥 만약이라는 블럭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체가 감지가 되면 꺼지도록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키보드에 1번 키를 눌러서 선풍기가 작동하고 있을 때 만약에 사람이 앞에 가게 되면 자동으로 멈추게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2번 키를 눌러서 작동하고 있을 때도 사람이 앞에 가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멈추도록 할 수 있고요. 여기다가 아니면 블록까지 쓰면 사람이 다가갔을 때 다시 멀어지면 작동하는 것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저희가 또 센서 하나 더 달아 볼게요. 얘는 센서라기보다는 이제 LED인데요. LED입니다. LED를 요 내부에 LED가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LED 3개의 LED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RGB 3색 LED라고 불리는데요. 얘를 여기다가 좀 같이 넣어서 만약에 그냥 앞에 사람이 장애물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 파란색 불이 들어오면서 선풍기가 작동을 하고요. 사람이 가까이 다가가면 빨간색으로 LED가 바뀌면서 선풍기가 멈추도록 그렇게도 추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좀 좁지만 한번 같이 끼우겠습니다. 예. 연결하실 때는 연결 회로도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핀이 얘는 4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 저희가 3개 핀만 쓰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연결할 게 초록색하고 빨간색만 쓸 거고요. 파란색은 쓰지 않을 거라서 화면에 있는 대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GND, RP는 R핀이 센서 쉴드의 12번 S로 가겠습니다. 12번 S가 지금 저희가 선풍기에서 쓰고 있죠. 그래서 이거 조금만 바꾸겠습니다. 12번이 아니라 요거를 10번으로 저희가 쓰겠습니다. 자, RP는 10S에다가 꽂아주시고요. GP는 11번의 S에다가 뽑아주시고요. 자, GND는 11번의 G에다가 꽂겠습니다.
네, 한번 S4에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10번과 11번에 LED를 연결했는데요. 10번을 출력 켜짐을 누르면 빨간색 LED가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다시 10번 출력은 꺼진 상태에서 이번에는 11번 LED를 켜면 네, 초록색 LED가 들어오게 되죠. 이걸 만약에 끄지 않고 똑같이 11번인 상태에서 10번을 같이 켜게 되면 빨간색과 초록색이 합쳐져서 약간 연두색 LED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빛이 서로 합성이 되는데요. 그래서 꺼줄 때는 같이 동시에 꺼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1번 키를 누르면 자, 초록색 LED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11번을 출력을 켜주겠습니다. 11번은 켜고요. 10번은 출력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번을 누르면 초록색 LED가 들어오면서 선풍기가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3번 눌러서 끄고요. 만약에 앞에 장애물에 얘가 눌려지게 되면 반대로 10번은 출력을 켜고 11번의 출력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다시 볼까요? 저희가 1번을 누르면 초록색으로 들어오고요. 손을 가까이 갖고 가면 빨간색으로 작동하면서 꺼지게 되죠. 다시 1번 누르면 빨간색 작동이 꺼지게 됩니다. 아, 손을 뺐을 때 다시 선풍기가 돌아가는 것도 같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이라는 블럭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이 블럭을 다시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다가 아니라면 이 블럭을 넣게 되는데요. 이거를 저희가 1번에다가 녹색 깃발이 아닌 1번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3번 눌러서 끄고요. 자, 1번을 누르면 이렇게 모터 작동하다가 앞에 장애물이 감지되면 멈췄다가 펴지면 다시 작동하도록 이렇게 저희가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멈춰주고요. 자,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한 3개 정도의 전자부품을 사용을 했네요. 첫 번째는 이 모터 드라이버가 내장된 이 팬 모듈입니다. 이 DC 모터라고 불리는 저희 이 모터들은 사용하기 편하고 가격도 싸고 뭐 그냥 전기만 연결하면 되긴 하는데 아두이노 코딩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이유가 아두이노 보드에서 허용하지 않는 어떤 높은 전류를 사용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방향을 바꿔주기 위해서는 또 별도로 선을 스위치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다루기가 어려운 점을 이 모터 드라이버라는 걸 포함하면서 좀 쉽게 구현을 해 놓은 게 팬 모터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 적외선 장애물 감지 센서는 적외선을 이용해서 한 0cm에서 8cm 정도 되는 그 거리에 있는 장애물을 인식하는 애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RGB 3색 LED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LED 3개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어서 저희가 RGB 3색 LED라고 하는 것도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3개를 가지고 안전하게 작동하는 안전 선풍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